해보겠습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자녀를 사랑하라. 오늘은 매년 돌아오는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란 뜻이 무엇인지 아시죠? 어머니와 아버지를 아울러 이르는 말입니다. 어버이날의 유래를 아십니까? 처음에는 어버이날이 아니라 어머니날이었습니다. 1956년 당시 한국전쟁 이후 어머니의 노고를 기억하기 위하여 만들었습니다. 그 후 1973년 3월 30일 어머니날이 어버이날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어버이를 공경하고 어버이들은 자녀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축복이 자손 만대까지 임하길 원합니다. 하지만 자손에게 저주가 임한다면 참으로 안타깝지 않습니까? 어떤 부모가 자기 자녀들이, 자기 자손들이 저주받기를 원하겠습니까? 모두가 축복받기를 원할 것입니다. 풍성하고 형통한 자녀와 자손들이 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자녀와 자손들이 스스로 저주를 불러들입니다. 저주를 받으라고 가르치지 않았고 그렇게 되라고 하지 않았지만 완악한 심성이 자라 마침내는 부모의 마음을 떠나고 행위가 악해져서 결국에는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제일 큰 저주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하나도 되는 일이 없고 망하기만 하는 것만이 저주가 아니라 죽은 다음에 지옥에 들어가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저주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 자녀들과 자손들의 축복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복을 빌어주는 어버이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부모님 아래에 있는 자녀들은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이 땅에서 복을 누리며 오래오래 사셔야 합니다. 신명기 5장 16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명령한 대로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줄 땅에서 너희가 복을 누리며 오래오래 살 것이다. 아멘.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모님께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여 받들어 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부모님께 말과 행동을 조심스럽게 하여 부모님을 받들어 모십니까?
아니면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함으로 부모님을 무시하고 계십니까? 부모님이 실수를 하실 때, 즉 부주의하여 생긴 잘못이나 허물인 과실을 보일 때 어떤 말과 행동이 나옵니까? 말과 행동을 조심스럽게 하여 부모님을 받들어 모십니까? 아니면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함으로 부모님을 무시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거듭나서부터 지금까지 어머님과 장모님을 공경하지 않은 많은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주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기 전까지는 어머님과 장로님이 실수를 하실 때, 즉 부주의하여 생긴 잘못이나 허물인 과실을 보일 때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함으로 어머님과 장모님을 무시했습니다. 무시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업신여겨 깔보는 것입니다. 업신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만한 마음으로 낮추어 보거나 하찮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모님을 업신여기지는 않았습니까? 부모님을 교만한 마음으로 낮추어 보거나 하찮게 여기지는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신명기 27장 16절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와 어머니를 업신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하면 모든 백성은 아멘 하십시오. 아멘. 깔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만만하고 다루기 쉽게 여기어 얕잡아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모님을 깔보지는 않았습니까? 부모님을 만만하고 다루기 쉽게 여기어 얕잡아 보지는 않았습니까? 이제는 국어사전을 보고 단어의 의미를 찾아도 얼마나 많은 제 과실을 보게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 과실을 회개하고 자백함으로 죄사함과 의롭다함과 구원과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부모를 공경하지 않은 죄와 과실을 주님이 다 사하여 준 사실을 믿습니까? 이 사실을 믿는다면 지금까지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은 죄와 과실을 회개하고 자백함으로 죄사함과 의롭다함과 구원과 생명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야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이 땅에서 복을 누리며 오래오래 사실 것입니다. 지난주에 어머님 댁에 갔는데 마침 어머님이 모아놓은 우유팩을 동사무소에 가져다 준다고 해서 제 차로 모셔다 드리려고 어머님을 태웠는데 가방에 주민등록증이 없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유팩을 주면서 주민등록증을 보여야 종량제 봉투로 교환해 주는데 말입니다.
아무리 가방을 뒤져도 나오지 않자 집으로 다시 들어가셨는데 한참을 있어도 나오시지를 않는 것입니다. 치과 진료 예약 시간은 다가오고 그래서 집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마침 나오시는 것입니다. 주민등록증을 아무리 찾아도 없다고 하시면서 목사님 차를 이용해서 편하게 동사무소에 가려고 했는데 아쉽다고 하시며 도로 가방을 가지고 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저는 치과를 향해 가다가 전화를 드렸더니 주민등록증을 찾으셨다는 것입니다. 수영장 갔다가 옷을 바꿔 입었는데 그 옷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과 진료 후에 동사무소에 모셔다 드린다고 했더니 이미 동사무소로 가고 계시다고 하면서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제 변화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까? 예전 같았으면 치과 예약 시간이 다 되고 있는데 어머님이 빨리 내려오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해지고 주민등록증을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고 당황하는 모습을 보면 답답하게 생각했는데 이때는 도리어 긍휼과 이해와 용서와 사랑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때 제가 무슨 경험을 했는지 아십니까? 지금까지 어머님의 사소한 과실을 보면서 긍휼과 이해와 용서와 사랑이 나오지 않은 것에 대해 회개와 죄자백이 나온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막연히 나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살면서 어머님과 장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무시하는, 업신여겨 깔보는 말과 행동을 한 것이 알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어머님과 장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무시하는, 업신여겨 깔보는 말과 행동을 한 것을 합리화시켜서 저분들이 무시할 만한, 업신여기고 깔볼 만한 말과 행동을 해서 내가 그런 거지 뭐 라는 생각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제야 이것이 사람과 사람을 이간시켜 부모님을 공경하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궤계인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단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아 자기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무시했던 것을, 즉 업신여겨 깔보는 말과 행동을 했던 것을 다 회개하시고 부모님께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여 받들어 모시는 공경을 잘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여 여러분도 이런 말씀을 듣고 야, 내 자녀들이 나를 공경하지 않았구나, 이런 걸 알았다면 어떻게 해야지 돼요? 여러분들이 용서해 줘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요? 몰라서 그럴 수가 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성장하면서 바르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모를 무시하는 이런 말과 행동, 아니 살아오면서 자녀에게 무시받고 있다는 느낌을 안 가진 분들이 얼마나 있겠냔 말이에요. 근데 자녀들은 뭐예요? 자기가 무시하고 있으면서도 무시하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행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냔 말이에요. 이게 왜 반복됐다고요? 여러분이 그러한 자녀의 과실을 용서하지 않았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냥 이해하고, 그래 늙은 내가 참아야지, 어쩔 수 있냐, 내가 너한테 용돈 받고 있는데 내가 견뎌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이해를 했다면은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지금 뭐예요? 여러분의 그 자녀의 과실, 나를 무시했던 내 자녀의 과실을 용서해 줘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여러분 안에 있는 과실도 떠나고 상대 안에 있는 과실과 죄가 떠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이제 부모를 무시하지 않는 자녀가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말과 행동을 보면은 사실 나이가 많이 드신 이러한 부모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할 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어디 뭐 외부에 나가서도, 특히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가끔 이제 어머님 모시고 이제 병원에 가면은 굉장히 이제 늙으신 그런 부모를 휠체어 타고 오는 자녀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말을 들어보면은요, 듣기가 민망할 정도예요. 얼마나 구박을 하는지요. 그러니까는 연세 드신 분을 휠체어 타고 가면서 그냥 아주 진짜 남이 듣기도 민망할 정도로 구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시를 하는 거예요. 아니 자기는 안 늙어요. 우린 다 늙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뭐예요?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먼저 대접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늙은 부모를 여러분이 공경하면은 여러분도 늙을 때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보고 공경한단 말이에요. 만약에 이제 노부모에게 내가 이제 막대먹은 이런 무시하는 행동을 한단 말이에요. 자녀들이 그걸 봐요. 그럼 똑같이 당한단 말이에요. 내가 늙으면 내 자녀들이 나한테 그렇게 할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지금 살아계신 부모님을 잘 공경하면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보고 공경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를 잘 공경할 수 있는, 그래도 여러분이 잘 되고 모든 일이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장수하게 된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기에 저주가 임했거나 아니면 앞으로 저주가 임할 자녀들을 위해 부모가 해야 할 일에 대해 선포하겠습니다. 신명기 21장 18절로 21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에게 고집세고 막대먹은 아들이 있는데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벌을 받아도 듣지 않으면
부모가 그 성의 지도자들에게 그를 끌고 가서
이놈은 고집세고 막대먹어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는 방탕한 술주정꾼입니다 하고 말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그 성의 주민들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하여 여러분 가운데서 이런 악을 제거하십시오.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일을 듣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아멘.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벌을 받아도 듣지 않으면 그 성의 지도자들에게 그를 끌고 가서 이놈은 고집세고 막대먹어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는 방탕한 술주정꾼입니다 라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성의 주민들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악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무서운 말씀이 있는데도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지 않는다면 그 부모님은 자기 자녀로 복이 아닌 저주를 받게 하는 앞잡이가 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복을 받게 하는 부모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경계의 말씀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식이 너무 귀하고 안쓰러워서 가르치지 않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냥 방치하면서 때가 되면 저절로 잘 되겠지, 스스로 알아서 잘 하겠지 하고 생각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큰일을 당하고 후회하게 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아니, 씨앗을 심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습니까? 지난주에 은혜동산 교회에 갔더니 두 분이 오이 심은 밭에 지지대를 세우고 망을 치는 작업을 하시길래 처음으로 그 일을 도왔는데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이 하나도 이런 공을 들이는데 자기 자녀를 위해 공을 들이지 않고 그냥 놔놓으면 저절로 크는 것입니까? 학교 보냈으니까 학교에서 잘 가르쳐 주겠지, 교회 다니니까 교회가 일깨워 주겠지, 언젠가 은혜를 받으면 되겠지 하는 동안에 자녀 양육의 기회를 잃고야 만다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보십시오. 자녀 양육의 기회를 잃은 부모가 겪는 고통이 얼마나 극심하였으면 자녀를 공개재판에 회부하고 결국은 그 자녀로 돌에 맞아 죽게 하지 않았습니까? 돌 맞아 죽은 자녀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첫째, 완악하고 패역합니다. 둘째, 순종하지 않습니다. 셋째, 징계를 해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넷째, 방탕합니다. 다섯째, 술에 잠겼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런 자녀로 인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고 하십니다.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계의 목적입니다. 그 자녀로 인하여 독버섯처럼 번져가는 불효의 모습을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제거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계승하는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내 자녀니까 내 마음이야, 그러니 신경 쓰지 마, 이것이 아닙니다. 그 자녀로 인하여 신앙 공동체에 주는 치명적인 저주의 바람을 차단하여 축복의 터를 더럽히지 않으려는 결단을 가슴 깊이 새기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깨달음이 있을 때 그 자녀가 나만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자녀인 것을 알고 어릴 때부터 그의 모습이 참으로 축복받는 모습이 되도록 가꾸어 나가는 사명을 감당하는 어버이가 되리라 믿습니다.
둘째, 부모 알기를 우습게 여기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참으로 부모 알기를 우습게 여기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부모가 무식하다는 겁니다. 뭘 모른다는 겁니다. 자기가 부모보다 더 낫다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런 자녀가 부모님보다 더 나을까요? 삶이란 어떤 지식의 경중으로 잘나고 못나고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삶이란 복합적이며 나름대로의 전공이 있으며 그 전공을 따라 복합적으로 형성된 것이 오늘의 사회요 세상입니다. 다른 사람의 전공을 구태여 알 필요는 없습니다. 알지 못해도 살아가는 게 세상입니다. 그저 그런 것이 있구나 하는 정도로만 살아도 사는 게 세상입니다. 이런 것을 모른다고 무시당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명심하여야 할 것은 부모의 태도입니다. 당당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운전을 못한다고 무시당할 이유도 없고 컴퓨터를 모른다고 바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태도입니다. 그것이 인생 전부가 아닙니다. 인생이란 임신과 출산과 성장이란 깊고 오묘한 출발이 있으므로 시작됩니다. 이것이 없으면 오늘도 없는 것입니다. 출발 그것에 긍지를 가지셔야 합니다. 성장 그것에 부모의 힘이 실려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존재라도 부모 없이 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경요리 여김을 받고 무시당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무시하는 자녀는 스스로가 저주를 불러들이는 것입니다. 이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27장 16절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와 어머니를 업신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하면 모든 백성은 아멘 하십시오. 아멘. 아버지와 어머니를 업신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다 아멘 하셨습니까? 아멘 하신 자녀들은 부모 알기를 우습게 여기지 말고 부모는 자녀들에게 우습게 여김을 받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모든 삶에서 자녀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자녀들의 효성 어린 모습은 참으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러나 자녀가 온전한 생활을 하지 못할 때 그것을 자녀만의 문제로 생각하지 않고 그 책임을 부모에게 묻는 일이 우리 고대에서부터 있었습니다. 향약에 보면 만자 면책이 있습니다. 미성년자인 자녀가 부녀자를 희롱하거나 서로 싸워 상처를 주거나 노름을 하거나 하면 그 아버지를 동네 마당에 세워두고 온갖 창피를 주는 마을의 자치 규약으로 향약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부모가 자녀에 대한 책임을 다하지 못하였으니 연대 책임을 지고 망신을 당하는 것입니다. 자녀의 삶은 바로 부모의 얼굴입니다. 자녀가 잘 되면 부모가 영광을 입을 것입니다. 그렇지 못할 때 부모의 가슴은 멍이 드는 것입니다. 젖먹이일 때부터, 아니 태중에서부터 교육과 훈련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무섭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녀를 다스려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어린 시절을 보십시오. 젖을 뗀 사무엘은 부모를 떠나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으로 성장했던 것입니다. 사무엘이 젖을 떼기까지 얼마나 큰 사랑을 부모님께 받았겠습니까? 사무엘상 2장 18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아멘. 사무엘상 2장 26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이렇게 성장한 사무엘을 보고 한나의 남편 엘가나의 마음이 얼마나 흐뭇했겠습니까? 한나의 마음은 더 말할 나위도 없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엘가나와 한나는 기도하는 부모였습니다. 하나님에게 맡기는 부모였습니다. 제사장에게 맡겼습니다. 자녀 양육에 최선을 다하는 부모였습니다. 그런데 그 영광이 그 부모와 가정으로 돌아왔습니다. 가문에 임한 것입니다. 축복의 가문이 된 것입니다. 품 안의 자식이라지만 더 큰 삶을 위하여 하나님의 품으로 이양하는 부모가 지혜로운 부모요 영광을 입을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에 자녀를 하나님께 이양하는 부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을 오해해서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하나님께 이양한다고 자녀 교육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자녀를 하나님께 이양하는 부모가 되기 위해 첫째, 경계의 말씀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부모 알기를 우습게 여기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셋째, 모든 삶에서 자녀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주의하고 경계한다면 자녀들을 하나님께 이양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리게 할 것입니다. 특히 시온의 성도님들은 모든 삶에서 자녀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담대하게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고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인구원과 내주합일의 구원을 얻은 분들은 주님과 똑같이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매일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즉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복종하는 삶을 삶으로 이기는 자가 되는 것을 자녀들 앞에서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자연히 자녀들도 부모의 이 신앙을 따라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아니, 내가 주님을 좇기 위해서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지 않는데 자녀들이 왜 이러한 삶을 사냔 말이에요. 여러분이 땅에 떨어져 썩어지는 밀알이 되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 이제 많은 열매를 맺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인구원 내주합일까지 온 다음에 진짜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녀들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에요. 자녀들의 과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이 용서해 줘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역사하는 영들을 쫓아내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돌이킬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용서해 줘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는 이 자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용서해 줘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의 죄를 여러분들이 대적해 줘야 되는 것이에요. 이 일도 하지 아니하면서 내버려두면 나중엔 돌아오겠지, 나중에는 하나님을 찾겠지, 언제 그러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심지 않는데 어떻게 거두냔 말이에요. 자녀를 위해서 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 부모를 공경하고 자녀를 잘 양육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진정으로 부모를 공경한다 하면서 공경하지 못했던 우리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들을 회개하시고 또한 자녀를 사랑하지 못했던, 또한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지 못했던 것들을 회개하고 하나님이 이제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외쳐 기도합니다.